예, 김형수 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 첫 번째 저희가 visualization 특집으로다가 좀 재밌게 좀 하기 위해서 좀, 좀 딱딱한 공학보다는 문화적인 걸로다가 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제목은 문화산업에서의 디지털 영상세계 트렌드인데, 사실은 모든 그것이 문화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에, 우선 그 키워드, 물질을 상상하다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아, 여기에 대해서 물질을 상상하다라는 말이 좀 뭐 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생각합니다.
생경하죠.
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우리가 뭐 이게 말이 뭐 좀 이렇게 좀 낯설고 그런데 뭐 사실상 약간 풀어서 설명드리면 아주 쉬운 이야기입니다.
예. 네.
어, 우리가 뭐 예를 들면 그 어떤 우리가 필요한 거, 우리가 그 뭐 눈이 나쁘면은 시력이 떨어지면 안경을 써야 되는데 그럼 안경을 뭐 하나 이거 물질로 만드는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옷을 입어야 되는데 옷도 어떤 소재가 있는데 그것도 물질이죠.
네.
우리가 요즘 이 정보통신사회에서 이제 전화기를 쓴다. 그래서 전화기도 어떤 물질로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 다양한 것들이죠. 우리가 먹는 것에서부터 많은 것들이 그런데, 예, 뭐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공, 저기 전화기를 가지고 그 새로운 상상을 하고 비디오를 가지고 새로운 상상을 해서 비디오폰이 만들어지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언제든지 지금 우리가 오감각으로 연결되는 많은 다양한 형태의 그 모양들, 사용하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 새로운 상상을 할 때 이 새로운 어, 미디어의 세계들이 열린다라는 거죠.
음. 음. 그 인간이 뭐 다 상상을 해서 만든 건 아니고, 일단은 뭐 컴퓨터 같은 것들도 만들어 놓은 다음에 무슨 뭐 예술도 생기고 게임도 생긴 것처럼 일단 물질을 상상하는 자체가 시작인 것 같습니다. 또 뭐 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창조라고 그러셨는데, 이 창조라는 것이 visualization의 어떤 역할을 할까요?
예, 저희가 그 아까 이제 뭐 상상 말씀하셨지만은 상상한다는 게 이게 공상이나 망상하고 다른 거거든요.
아, 예.
아주 구체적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 문화와 연결되는 건데 이 창조의 과정도 그렇습니다. 갑자기 요즘 보면은 시중에 책방에 나가면은 아마 여기 그 시청자 여러분들 다 관심 아마 갖게 될 겁니다. 아마 그 어떤 조직사회에서 생활하다 보면 리더십, 창의성, 창조성, 뭐 상상력의 지평을 넓히는 이런 어떤 그 참고 도서랄까 이런 것들을 늘 찾게 되는데요.
네. 음. 예,
사실상 시중에 책방이 가득 쌓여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상 창조라는 것, 상상이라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라는 거죠.
예,
창조라는 건 하늘에서 갑자기 이렇게 점재하는 것이 아니고 어, 구체적으로 우리가 노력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아까 그 물질을 상상하다라는 것은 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여러 가지 환경, 어, 접하는 환경, 놀이 기구, 뭐 가지고 있는 이 지금의 그 핸드폰 이런 거 가지고도 우리가 새로운 그 생각을 만들어 갈 수 있다. 그것이 창조다.
음,
그런 면에서 여기 이게 파일에 제가 올려놨는데요. 이 언어를 한번 찾아보면은 그렇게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예,
결국은 창조를 하다 보면 제일 끝에 무엇이냐, 이 빨간 글씨로 돼 있는데 authorship, 저작권이 생긴다는 거죠.
예,
즉 새로운 기술에 대한 저작권, 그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저작권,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중요한 산업으로 지금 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또 하나 다음은 뭐 새로운 창조라는 것은 기존의 어떤 창조와 어떻게 다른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이게 결국 그 아마 이번 그 전번 지금 요 앞에 파일하고 연결되는 건데, 창조의 과정이라는 건 우리가 조금 이제 생각을 조금 이렇게 변화시키는 것, 그 자체가 다 창조의 과정이라는 것이죠.
음,
예. 상상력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늘 이, 뭐, 이 압박감을 받거든요. 어, 사실상 유네스코에서 조사한 통계 보면은 이 산업화된 사회에서 형식 교육이 끝나는 시점, 즉 한 대학 교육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사실상 인간의 그 창의성이 거의 이 퍼센트밖에 안 남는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예, 아, 예,
어, 그런 거 보면 참 이거는 그 모순인데요.
예,
우리가 좀 더 어, 지식을 어, 체득하고 좀 더 지혜로워지고 이렇게 해서 어, 대학교까지 교육을 받는데 그러고 나면 창의성은 오히려 축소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데 어, 이거 어떻게 되느냐는 것이죠.
네,
예. 이런 어떤 측면에서 볼 때에 우리의 어떤 그 형식적인 교육 안에 어떤 좀 함정이 있지 않은가.
예,
그 다음에 또 조직사회에서도 우리가 어떤 선형적인 그 과제 업무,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을 해서 어떤 업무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그 새로운 도전, 창의성, 새로운 프로젝트를 해결해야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이, 결국 이것은 새로운 창의성을 요구를 하는 건데, 에, 결국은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진행해왔던 그 과정에서 이것을 다른 관점에서 조명해보지만, 아, 조명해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음,
그렇다면은 새롭게 물질을 창조한다, 즉 새로운 창조를 한다라는 것은 어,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그 바깥에 있는 거대한 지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아주 뭐랄까요, 힘 있는 기술이랄까요?
예, 예,
아주 유용한 기술을 돈 주고 가지고 와서 어떤 그 새로운, 어, 컨텐츠나 또 신기술을 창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관점을 좀 달리하는 것.
예, 예. 아,
사실상 그리스 어원에 보면요, 우리가 쓰는 그 이론이란 말 있죠? theory란 말.
예.
그것의 그 본래적인 의미는 사실상은 그 이론이란 말보다는 관점이란 말이 더 적합합니다.
아, 관점, 예,
어, 예. 그래서 왜 뭐 불교에서도 쓰는 말인데 한 생각 달리하면 어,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는데 이건 뭐 기독교적인 비유에도 많이 나옵니다.
예.
예.
예, 저도 그, 이, 뭐, 생각을 달리하면 뭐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게 어떤 연습이나 이런 어떤 트레이닝이 안 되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창조성이 뭐 중요하다는 건 모두 아는데, 우리가 뭐 어떻게 창조성을 좀 더 이렇게 더 길를 이런 어떤 방법들 같은 것들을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예, 이건 뭐 제가 그 뭐 사실상 문화 컨텐츠와 영상, 미디어와 문화 컨텐츠 이런 어떤 강좌명으로 어, 연세대, 그 다음에 성균관대 이런 데서 학부 강좌를 하는데 사실상 뭐 수백 명 학생들이 들어옵니다.
예. 음,
늘 이러한 주제가 어, 뭘까, 핵심의, 또, 핵심적인 어떤 주제가 되거든요.
네.
요즘 학생들도 굉장히 관심 있어 하고 또 직장에 있는, 어, 이 전문가분들도 굉장히 관심 있어 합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새로운 지식을 늘 배워서 자기가, 어, 어떤 창조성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비 방식을 좀 달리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예,
관점을 달리한다는 건 내가 새로운 걸 쟁취를 해서 다, 어, 달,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늘 그 소비하는 그 경험을 좀 새롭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어, 제가 한 가지 뭐 어떤 그 뭐 이야기를 한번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님하고 그 저녁을 함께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최 회장이, 어, 최 회장님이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음, 네,
김 교수, 그 이 핸드폰에서 바로 영화를 개봉하고 싶은데 이거 가능하다고 생각하느냐?
예, 예,
나는 장사꾼이니까. 그러면서 뭐냐면 영화관에서 개봉된 영화를 모바일 핸드폰에 컨텐츠로 해서 다시 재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어, 모바일 환경에서 바로 영화라는 하나의 장르를 어, 상품화할 수 있느냐라는 이런 질문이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는 이 변화하는 모바일 환경에 대한 관점이 있어야 새로운 사업을, 어, 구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지금 그 소비하고 있는 그 핸드폰, 문자 놀이에서부터 뭐 인터넷, 이메일 보내는 거, 블로그, 카페에 가입해서 이 진행하는 어떤 이런 어떤 모든 미디어적인 환경에 대한 그 소비 능력이 바로 또 새로운 사업, 새로운 전문가가 되는 길과 연결돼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는 이제 그 어떤 기존의 어떤 산업보다 요새는 좀 문화 산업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고 요새 뭐 한류나 이런 것도 일종의 문화산업에 이제 그 관심들이 많아지는데 문화산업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문화산업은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가 아이티 강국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어, 산업사회, 즉 제조업 중심에서 우리가 발군의 노력을 해서 이제 세계의 그 십 위권에 진입을 했는데, 이것이 그 어떤 확실한 이 토대가 되려면은 이제 문화산업이 활용이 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 선두그룹에 진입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음, 네. 예.
이것은 뭐 역사를 봐도 늘 되풀이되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런 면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이제 문화산업을 통해서 국부를 창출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 어려운 게 문화산업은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되는 것은 꼭 아니거든요.
예.
즉 뭐냐면은, 어, 아주 좋은 물건을 외국 기술을 도입을 해서 로열티를 주고 우리도 국산화를 해서, 어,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늘 따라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예.
예. 즉 문화적인 브랜드가 창출돼야 되는데, 즉 경제 수익을 올리기 전에 문화 수익을 창출해야 됩니다.
네.
어, 그저 열심히, 어, 노력해서 그 좋은 물건을 만들었습니다 하고 가서 팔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이제는 뭐 사실상 일반적인 이제는 그 패션이나 제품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어, 이런 면에서 본다면 이제 앞으로 문화산업은 뭐 우리가 뚫고 가야 될 그 넓은 길입니다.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좀 그 구체적인 약간의 그 좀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결국 보통 지난 한 십 년간 문화산업을, 어, 어떤 일구려는 그 국가적 노력이 있었습니다.
네.
예, 특히 문화관광부 중심에서 진행됐었고, 또 뭐, 어, 요즘 이 부처 이름들이 많이 바뀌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약간 혼란스럽습니다만은 뭐 이제 산자부라든지 여러 가지 또, 어, 해체된 정보통신부에서도 아이티 기술 기반을 확보한 다음에 또 컨텐츠 산업으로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이제 디지털 컨텐츠, 그다음에 문화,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문화 컨텐츠라는 이름으로 진행이 됐었고요.
네. 예.
그런데 이것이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라든지 장편 뭐 애니메이션 뭐 컨텐츠 그 상품을 만들었다.
음. 네.
그러면 장편 영화 하나를 만들어서 외국에 가서 하나를, 어, 팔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한 열 편 정도의 애니메이션 상품이 필요합니다.
예.
즉 애니메이션 문화를, 한국의 애니메이션 문화를 먼저 세일즈해야 되는 것이죠.
음. 예.
일본이 재팬 애니메이션이 세계에서 힘을 가질 수 있는 건 일본 만화와 출판과 애니메이션의 문화가 이미 세일즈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미 이제 문화산업에서 이 그 바로 경제 수익 모델로에서만 접근해서는 굉장히 그 전략적 성공이 어렵다.
여기 자료 중에 그 아트웨어라는 그 용어가 나오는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할 것 같은데 아트웨어에 대해서 좀
네.
네네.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또 여러분들 여기 이제 그림을 좀 보시면은 이건 뭐 제가 그 자주 쓰는 사용하는 표인데요. 이 컴퓨터와 인간의 그 사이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어, 컴퓨터 인간 사이는 지금 여러분들이 뭐 이 인터넷 공간을 통해서 이런 어떤 방송을 청취하는 것도 컴퓨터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모니터 화면을 대하는 거, 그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도 컴퓨터 인간 사이고, 우리가 텔레뱅킹 하는 순간도 컴퓨터 인간 사이입니다.
예,
즉, 그 에이치씨아이, Human Computer Interaction인데요.
예,
이것은 마치 그 큰 대양, 그 다음에 우주와 같은 공간이, 시공간이 생기고 있다는 것이죠.
음,
전에 이제 우리가 인터넷 공간에서 그 문자로 주고받던 인터넷 공간이 시각적으로, 동영상으로 이렇게 그 변형되고 확대되면서 이 공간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즉, 이게 문화적 시공간이 커지고 있으면, 커지면서 여기에서 소위 컨텐츠가, 새로운 컨텐츠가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음, 음,
이게 결국은 다, 어, 돈이 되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요. 여러분들이 이 컨텐츠, 여기에서 여러분들 블로그를 하거나 또 뭐 저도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뭐 이 뮤직 아이템도 제가 이렇게 구입도 하고요.
음, 예,
뭐 결국은 그 공간에 머무른다는 것이죠. 이런 어떤 이 방송, 지금 여러분이 청취하는 이 방송, 이 시간도 여기서 우리 모두가 존재감 있는 거죠. 이러한 솔루션 자체가 어, 다른 뭐 이 화상 통화보다도 더 우리의 존재감을 어, 뭐랄까요, 조금 더 이렇게 부추겨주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이런 시간 속에서 이렇게 좀 역동적인 그 강좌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그 이런 어떤 문화적인 존재감을 창출한 환경인데, 이 바탕에는 아트웨어, 즉 시각적, 청각적 여러 가지 이 표현 방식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아직까지는 여기에 촉각적이라든지 여러분들한테 저, 제가, 제가 오늘 그 뭐 이렇게 그 여기 좀 몸에 이렇게 걸친 향수 냄새를 전해드리지 못하지만 앞으로 뭐 먼 미래에는 개발이 되겠죠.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아트웨어는 우리가 이 컴퓨터와 인간 사이에 필요한 다양한 어, 이 컨텐츠의 밑그림들을 제공하는 그 물질적인 요소들이죠. 이런 것은 그 요즘에 공연장이라든지 전시관 이런 쪽을 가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대를 바라볼 때 빛이 있다라는 것은 그 컴퓨터에 의한 빛이거든요.
예.
그래서 컴퓨터와 인간 사이는 이제 우리가 단지 이 컴퓨터를 바라보는 그 사용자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보다 더 우리의 그 어떤 상호작용의 모든 관계 속에 아주 깊이 개입하고 있다. 거기에 우리가 굉장히 다양한 아트웨어들이 필요로 하다라는 것이죠.
그, 그러면 좀 그 문화 콘텐츠는 어떤 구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요 끝나고 나서 준비하신 좀 동영상을 한번 보면서 이해를 돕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그 문화 컨텐츠 구성의 표가 뭐 여러분들 뭐 제가 이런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아주 잘된 표입니다. 한번 이렇게 보시고 이거 뭐 이게 한 십오 년 전에 엠아이티 미디어 랩에서 나온 그 사전이 있었는데 Contradictionary라는 책에 이 멀티미디어 환경에 대한 그 definition, 정의를 하고 있는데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이 그 총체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세계가 구축되고 있다.
예.
이게 멀티미디어다. 그러나 아직까지 후각은 배제되고 있다.
예.
아직 덜 개발되고 있다라는 것인데 결국 지금은 그 우리의 오감각에 기능하는 다양한 물질들, 그 아트웨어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티 기술 환경이 계속 발전되면서 더 다양한 컨텐츠들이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또 촉각적으로 제품화되고 있는 것이죠. 어, 이제 보여드릴 영상이요. 그 작년에 케이비에스 그 전시관에서 백남준 특별전의 오프닝 이벤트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그 어떤 새로운 미디어, 앞으로 컴퓨터 이런 그 프로그램들, 영상 세계의 변화를 한번 어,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그 영상을 보시고 있는데, 그 우선 visualization의 토픽에 맞게 문화 콘텐츠와 영상 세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니까 그 인포메이션처럼 생산자와 소비자로 이렇게 돼 있는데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네, 예. 이게 뭐 생산자, 소비자 이런 개념에서 볼 수 있지만 아까 아마 모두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창조적 능력을 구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이제 우리가 생산의 능력, 뭔가 이렇게 그 뭐 예를 들어서 좋은 요리를 뭐 만드는 능력이라는 건 요리 학원만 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좋은 요리를 소비, 먹어보는 경험이 중요하듯이 지금의 이 문화 콘텐츠 영상 세계라는 건 우리가 이런 어떤 소비하기가 좋아진다는 거죠.
네.
그 영상 세계 안에서. 그래서 다양한 영상들을, 영상이라는 건 미래 영상과 지금의 영상이 다른 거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그 핸드폰과 일 년 후, 이 년 후의 핸드폰이 다르듯이 뭐 화소수도 다르고 거고요. 이런 데서 다양한 융합 콘텐츠들, 이런 것들의 그 퍼포먼스, 우리가 그걸 즐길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문화 표현 방식들, 또 아트웨어들을 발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뭐 미래에는 뭐 이렇게 향기가, 한국적인 향기가 나는 뭐 핸드폰도 나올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문화 콘텐츠라는 거 되겠네요.
네네. 그럼요.
예.
실제 뭐 실험적인 데서라든지 또 이 어떤 예술 세계에서는 미래의 그런 상상력을 어, 물질화하는, 즉 물질화한다는 건 현재 진행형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좀 진화하는 디지털 영상 세계에 대해서 좀 말씀.
네. 결국 어, 여러분들이 지금 뭐 다른 게 아니라 삐삐에서부터 요즘 뭐 좀 젊은 세대에서는 삐삐를 모르실 겁니다만은 페이저, 어, 그래서 지금, 지금의 그 핸드폰까지 진화한 세계만 봐더라도 우리가 이 처음에 우리가 무선 호출을 한다라는 것은 시각을 배제한 사실 청각 중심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아주 제한된 정보 정도였는데 이제 시각, 청각, 우리 오감각에 연결되는 세계가 어, 점점 사용자 중심에서 펼쳐져 있고 거기에 이제 관련된 다양한 상호작용 방식들이 구성이 되는 것이죠.
음, 음,
여러분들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 지금 이게 개념적인 그 로봇들과 그 바닥 플로어에 깔린 영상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하는 그 쇼의 장면을 제가 촬영한 것이거든요.
음. 네.
미국 유씨 어바인 랩에서. 그래서 앞으로 뭐 디지털 영상 세계는 어, 지금 더 한, 아, 갈층 업그레이드 되면서 거기에 이제 새로운 컨텐츠가 어, 수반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래형 콘텐츠, 미래형 콘텐츠의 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나눠보려고 그러는데요. 그, 저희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솔루션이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뭐, 그, 어, 뭐 상품처럼 살 수도 있고 전달해 줄 수 있는 거, 여지껏은 개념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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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미래형이란 말, 미래란 말을 붙이면은 마치 언제나 이게 지금은 가지고 있지 않은 미래를 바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거, 한 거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상은 아주 미래를 상상을 구체적으로 상상한 과거, 지나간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그 빌바오의 구겐하임의 그 뮤지엄, 프랭크 게리의 그 건축가 프랭크 게리는 처음에 그 유선형적인 그 구겐하임 뮤지엄을 구축을 할 때, 어, 캐드 기술을 쓰지 않고 aerospace 그 프로그래밍 그 디자인 기술을 써서 새로운 건축을 모델을 만들었거든요.
예.
어, 마찬가지로 미래형 콘텐츠 창작은요, 기존의 스토리, 비주얼, 사운드, 컴퓨터, 기존의 음. 테크놀로지, 기존의 영화, 여러 가지 기법들을, 기술들을 어, 새로운 방식으로, 즉, 이 미디어들과 새롭게 결합하는 방식으로, 또 표현하는 방식으로 이것을 재구성하는데 이것이 미래형, 미래적인 어떤 컨텐츠 창작 솔루션입니다. 그 솔루션이라는 것은 꼭 기술 기반만 있는 게 아니라 기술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봐야 되느냐, 그 관점이 있으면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 일단 문화산업의 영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잠시 후에는 그 큐 앤 에이 시간을 주-, 이 준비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점을 쪽지로 보내주시면은 그, 김 교수님이, 예, 한 분 한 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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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즐기시는 댄스, 뮤지컬, 다양한 performing arts에서 전시, 뭐 모든 건물의 인테리어에서부터 이제 모든 것이 영상 미디어가 활용이 되고 정보통신 기술이 활용이 되면서 어, 캐드 기술은 물론 그 다양한 기존의 소프트웨어들이 어, 새롭게 다 운영이 되는 것이죠. 여기에 다 모든 문화산업의 영역이 확대되는 그 길이 열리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어, 지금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 상당히 좀, <laughs> 어,
네. 아, 이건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한국어가 가장 그 장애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제가 그, 그 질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의 문화 콘텐츠를 세계화시키는데 한국어가 가장 장애 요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대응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 이용주 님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아직 그 많은 그 문화 콘텐츠에서 아주 중심은 사실상 언어에 제한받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영상화, 시각화되는 시각 언어 중심으로 사실상은 또 그 영상 세계가 변하고 있거든요. 예. 거기에 준해서 이 시각적 콘텐츠, 영상적 콘텐츠들을 우리가 어, 개발을 해야 됩니다. 즉 문학의 영상화라든지 예. 또 한국 뭐 이런 것들을 개발돼야 되는 거예요.
예. 또 질문 하나 더 받을까요?
그, 질, 뭐, 제가 하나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그, 뭐, 대장금이나 이런 것도 문화 콘텐츠고, 그전에는 이제 뭐 사람들이 한국 역사에 대해서나 문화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없었는데, 그런 걸 계기로 해서 한국 음식점이나 한국 음식이나 고전의 어떤 한국 고전 그 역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위에서 관심을 갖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뭐, 어, 음악도 좋지만 이런 visualization이나 영상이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 세계적으로 마켓을 많이 찾을 수 있을까요?
예. 이게 우리가 지금 한류가 이제 결과적인 성공을 했는데 앞으로 더 구체적으로 성공 사업을 그 사업을 성공적으로 하려면은 어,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어, 문화를 세일즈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대장금이라는 드라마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 대장금 안에 다뤘던 우리의 그 문화적인 요소들을 세일즈가 돼야 되는 것이죠.
예, 예, 예,
어, 여기에 뭐 상당히 그 국가적인 노력들이 필요하고 또 이런 데서 또 기업들이 새로운 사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뭐 저희, 저희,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프로젝트 같은 경우요. 그, 그 광주의 문화중심 도시 프로젝트인데 여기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뭐 저 블로그에 오시면 어, 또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그 어떤 문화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이 다양하게 영상화해야 되는 것이죠.
음, 예. 오늘 그 첫 번째 이슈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설명하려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 건 아니고, 이런 이슈를 던지려고 이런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이 나중에 자료에 뭐, 그 발표자의 그 블로그나 캐드앤그래픽이나 뭐 이런 지식방송에 들어오셔서 더 많은 자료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